또 한강 view가 보이는 단지는 프리미엄 1,000만 원이 더 붙습니다.
야,
그러면 1억 3,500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의 최고의 아파트. 작년에 진짜 완공하고 완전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원베일리, 몸값이 최고치를 찍고 있는 그 유명한 원베일리, 투베일리 아니고 원베일리.
들어가시죠.
아, 예. 아니, 진짜 여기 어떤 사람들이 살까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안 살아요.
아, 안 살아요?
네, 저는 안 살아요.
아, 그래요? 저도 안 살고 있습니다. 야, 예.
1억 3,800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건 뭐 기본 단가가요. 완전 또 한강 view가 보이지 않는 아파트 단지하고 완전히 또 차이가 다릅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예. 보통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네.
아까 그 구축 대단지 보다 이건 신축이다 보니까 구축과 신축 사이에 기본 평당 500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 아까 얼마였죠? 1억 2천만 원 최대, 거의 플러스 1억 2,500까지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또 한강 view가 보이는 단지는 프리미엄 1,000만 원이 더 붙습니다.
1억 2천 정도. 러프하게. 그런데, 야.
그러면 1억 3,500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단지는 1억 3,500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네. 그게 적정가이긴 한데, 실제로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은, 일단 계산을 해주시죠.
네, 적정가. 와, 이건 조금 더 오버슈팅이 약간이 됐다는 거죠.
1억 3,800에 시작을 해서, 예.
네, 800 플러스 이제 라온 평단가로 환산해 보는 거예요. 가격 공식에 대입해서 그래야 비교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 네네.
동일한 라온 평단가 모든 단지를 이렇게 환산 평단가로 계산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빠르게 계산을 해보면 나왔습니다. 1억 4,200.
8년 됐고요. 4,200,
와, 켈빈도 라온 평단가 저한테 배우다 보니까 바로 그냥 계산하고 동시에 막 이 얘기가 나오죠. 예, 배웠기 때문이에요.
1억 4,200,
1억 4,200. 야, 엄청 비싸다. 그러면 이거 기준가를 좀 넘어갔으니까 얼마 넘어갔죠?
지금 700이나 넘어갔네요.
700. 예. 넋이 나갔어요.
아니, 아파트가 가격이 왜 저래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무슨 빌딩.
무슨 평당가가 1억 4천이 넘어요?
아, 그러면 25평 곱하기 700 하면은, 그러면 거의 러프하게 계산하기 쉽게 2억,
1억 7,500 정도 고평가돼 있다. 지금 나온 매물 기준으로.
빼죠. 네.
그럼 31억 5천 정도와, 예, 5천만 원 정도가 적정한 라온 평당가 기준입니다.
그러면 31억 5천만 원이 이 아파트의 적정가입니다. 네.
예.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그 가치대로 매수를 하셨을지 실거래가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그런데 넘어갔는데 이 두 분은 지금 24년 7월에 폭등장 여기 이제 휘말리신 분들이에요.
야. 예. 네, 맞아요. 왜냐면, 와, 보세요.
예.
예, 기준가를 알고 있었다고 하면, 야, 예, 대박이죠.
예. 아, 그러면 저때 샀겠죠, 1월 달에. 그러면 얼마 번 거야?
1월달, 2월달. 예, 이때만 알았어도.
6억 벌었네.
아니면, 네.
6억 벌었지. 아, 잠깐. 수강생들 분 중에 혹시 여기는 없으신가요?
예, 현금 20억 들고 있는 수강생이 있었는데, 예, 다른 데 샀습니다.
아, 그쵸. 아쉽게도 있었는데 다른 거 사셨나요? 그걸 사셨다면 여기 딱, 그럼 그분은 지금 만약에 매수하셨다면 라온 평당가 알고 나서 3개월 만에 6억을 버신 건데,
아, 대박이죠. 아, 예.
진짜 라온 평단가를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가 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 일단 어쨌든 31억 5천이어야 되는데 지금 이 두 분은 기준이 없어서, 가격 기준이 없기 때문에 조바심과 추격 매수의 형태로 투자를 하신 거라고밖에 평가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31억 5천. 이 두 분은 좀 안타깝게. 네. 네, 네, 추격 매수. 네. 네, 기준,
지금 이 시기에는 31억 5천이 맞습니다.
예.
예.
31억 5천만 원이 맞기 때문에 쳐간 거예요.
한 번도 조정되지 않는 거예요.
예.
조정될 이유가 없어. 왜?
예.
저평가돼 있었기 때문에.
맞아요. 기준가보다 저평가돼 있으면요, 더 하락할 수가 없다는 거죠. 조정이 될 수가 없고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기준가를 넘어간 순간부터는
위험하죠. 이젠 떨어질 일만 남은 거죠.
예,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고평가 그 수치만큼 버블이 껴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 포지션이 하락하거나 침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 모든 것이 가격 기준을 알고 있으면 알아듣기 쉬운 말이고 반복하기에 심지어 답답한 이야기지만 모르는 입장에서는 기준가가 없어요.
예, 너무 쉽죠. 어렵지 않죠. 예, 예.
이게 왜 33억이 왜 비싼 거야 라고밖에 생각을 못하는 거죠.
예. 그러면 야, 이 가장 또 오른쪽에 있는 원베일리. 아, 이건 진짜 갖고 싶다. 원베일리. 이름도 아주 죽여줘요.
무슨 뜻인가요? 원베일리가.
투베일리 말고 원베일리.
자, 33억.
예, 33억.
네, 공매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층 남향.
예.
요거 한강 보이는 동인가요?
안 보입니다. 일반 평단가는 야, 시작부터 딱 그냥 맞네요, 맞네요.
1억 3,500에 시작을 하는데 이 가격이 기준인데?
예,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예.
아까 1억 3,500.
왜냐면 예, 그 아래 단지와 비교했을 때 또 신축 프리미엄 이런 것도 적용했을 때 1억 3,500이가 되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근데 지금 시작이 1억 3,500이에요.
신기하죠, 여러분들. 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중간 로얄층을 그냥 대략 그냥 클릭했는데, 예, 딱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지금 따로 다른 요소에 대해서 가감할 게 없어요. 왜냐면 연식이 신축이고 예, 공유하고 있는 걸 포역 중심으로.
그리고 또 이제 또 주변 인프라도 다, 예, 뭐 상권, 뭐 학원가, 또 학군까지 딱 고려하는 그런 변수를 또 플러스 하는 게 있거든요.
예. 근데 빼고도 할 게 없는 상황인데 정확하게 1억 3,500이 나왔네요.
그러다 보니까, 예, 맞아요. 신축이기 때문에 완벽한 신축 대단지다 보니까, 더하고 뺄 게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지금 이 나온 가격이 적정가네요.
딱 기준가. 예. 그러니까, 예, 딱 보세요.
그럼 실거래가 한번 보시죠.
아까 옆 단지는 얼마였죠? 기준가?
기준가가 그렇죠, 그렇죠.
31억 5천만 원. 그래서 더 비싸게 사신 분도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과연 이 단지는
예. 이야! 36억까지 찍었습니다. 이야, 여기 옆에 딱 보이시나요?
적정가.
적정가, 기준가에 딱 수렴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36억은 동수가 확인이 안 되잖아요.
신기하다, 진짜 이거. 예. 네.
그러니까 프리미엄 붙은 한강 조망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이 앞동에 있는 7층 중간층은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싸게 3억이나 더 비싸게 산 이유는요, 더 싼 게 또 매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동입니다.
네. 네.
한강뷰가 보이는.
여기 보시면 이 좋은 가격에 사셨다 취소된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예. 아, 그러네요. 이때도 난리 법석 브루스를 떤 거죠. 이미 그때부터 이제 불장이 될 수 있는, 예.
비싸네, 싸네, 이게 뭐 추격 매수는 아니네 고민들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기준이 없기 때문에.
예. 예.
저는 근데 기준이 있고 돈이 없지만 이분들은 돈이 있는데 기준이 없네요.
아, 그러니까요.
서로 아쉽고 안타깝지만
33억이 기준가고요. 그래서 아직도 강남권을 비싼 초고가의 아파트 지금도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가격을 아니까.
예, 알고 이제 투자를 진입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 기준가가 얼마예요? 1억 3,500만 원.
여기까지 31억 5천.
원베일리는 33억. 왼쪽에 리버파크는 31억 5천만 원.
리버파크. 그렇죠.
오른쪽은 원베일리 33억이고요. 그러니까 이 기준가를 아니까 그보다 기준가보다 낮은 금액 가격대를 매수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민 없이 저렇게 뭐 계약을 했다 취소하고 비교하고 물어볼 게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사고 그냥 마음 편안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너무 내려보셨어요.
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가격 평단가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요, 엄청난 파워풀하게 힘을 갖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맨날 아파트 사기 전에 뭘 고민합니까? 이제 고가겠지? 초고가.
그렇죠.
아, 네.
지금인가 아닌가. 지금 사도 되나요?
네.
지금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지금 너무 어떻게 더 올라가나요?
네.
계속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뭘 보고 판단해요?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이제?
주변 옆에 아파트 비슷한 거 보고 그냥 임의로 평가하시잖아요.
네.
그게 기준이 잘못됐다는 거죠.
맞아요.
그 잘못된 사례가 지금 또 나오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네. 정확하게 그 아파트 별로 제가 기준가를 딱 알려드린 대로 그 기준가보다 조금이라도 더 적게 적은 가격으로 산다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다 누구나 어느 단지를 사시든 네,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성공 투자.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참 좀 이질감이 드는 매물들이었지만, 네, 왜냐면 범접할 수 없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근데도 또 가격 분석이 역시나 유효하고 재밌네요.
네.
참 알고 나면 간단한 공식.
그래서 신반포 진짜 오늘 초고가 대한민국을 뒤흔들 수 있는 그 아파트 대단지 원베일리 아크로 리버파크.
리버파크.
이야, 기똥찹니다.
얼마나 비쌌는지 쌌는지 기준가는 얼마인지, 예, 정확하게 또 기준을 제시해 드렸어요.
네, 31억 5천, 33억. 어우, 예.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오늘 또 켈빈과 이렇게 또 재밌게 아파트를 한번 계속 보고 있는데요. 다음번에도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알고 싶어 할 만한 그런 지역을 또 들고 오겠습니다.
네. 네, 제발 좀 이게 알고 싶어 할 만한 매물로 다음에 분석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예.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신 분들은 성공 투자, 예.
네. 그리고 영상 밑에 이 따봉 좋아요 하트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아주 그냥
댓글 아주 그냥 어떻게 할까요? 길게.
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